지난달 시월 삼십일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. 이재용, 정의선, 젠슨 황 세 거인이 깐부치킨에서 치맥을 즐긴 건데요. 그런데 이 만남을 기획한 사람이 따로 있었습니다. 놀랍게도 젠슨 황의 딸 매디슨 황이었죠. 오징어 게임의 깐부라는 단어에 반해 직접 이 장소를 고르고 AI 깐부 결성이라는 콘셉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놀랍게도 우리나라 말이라고 합니다. 이 단어는 한국 어린이들 사이의 놀이문화에서 유래됐어요. 특히 딱지치기, 구슬치기, 비석치기 같은 놀이할 때 너랑 나랑 깐부하자 하면서 한 팀을 맺을 때 썼죠. 깐부의 정확한 어원은 확실치 않지만 같이 깐다, 같이 나눈다라는 말에서 왔다는 설이 유력해요. 매디슨 황은 행사 내내 아버지보다 앞서 움직였고 두 회장에게 선물할 하쿠슈 이십오 년 위스키도 직접 전달했습니다. 대통령 접견 자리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따님이라니 믿어지지 않는다고 하며 젠슨 황이 젊어 보인다는 말을 했는데요. 젠슨 황이 딸의 나이를 공개하기도 했죠. 그녀는 과연 몇 살이었을까요? 영상을 빠르게 톡톡 두 번 누르면 나이가 공개됩니다.